어둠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불안, 걱정, 외로움. 때로는 그 그림자가 너무 커서 빛이 사라진 듯 느껴질 때도 있죠. 그 가운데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빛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내 영혼이 그 빛을 잊고 있을 뿐이죠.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 다윗의 고백. 그는 화려함보다 그분을 통한 평안을, 세상의 힘보다 그분께 진심을, 주변의 안정보다 그분의 사랑을 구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다윗과 같을까요? 빛이 안 보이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그것을 간절히 부르짖고 찾고 있는지를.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시편 이십칠 편. 불안, 미움, 걱정, 그리고 두려움. 이런 감정들은 그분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감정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기다림 속에서 성장하는 믿음, 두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 평안입니다.